비 온다. 야, 마일섬에 비 올 때 떡밥 뿌리고 하면 실로캔스인가? 그거 잡히는 거 아니야? 한번 잡아보자. 고대의 물고기였다. 아, 진짜? 아이, 잠깐, 아이씨. 엘리, 내 엘리. 느릿느릿한 게 농어다, 농어. 아, 이것도? 아, 진짜. 야, 진짜 토 나온다, 진짜. 뭐냐, 이게? 대구아재 YouTube. 에브리바디 대하. 야, 잠자리, 잠깐만. 태현씨, 잠깐만. 잡았다, 임마. 아하하하. 예전에 나 어릴 때는 그 아파트 단지 그리고 뭐 주택가 이런 잠자리가 진짜 많았거든. 요즘은 진짜 잠자리 보기 힘들더라고요. 그렇지 않아요? 옛날에 가을 되면 진짜 잠자리 진짜 많았는데 고추 잠자리랑 이런 거 엄청 많았는데 요새는 잠자리를 볼 수가 없어. 저 여름 되면 맨날 매미 잡고 가을 되면 맨날 잠자리 잡고 했거든요. 잠자리가 많이 없는 정도가 아니라 나는 거의 본 적이 없어, 잠자리를. 비 온다. 야, 마일섬에 비 올 때 떡밥 뿌리고 하면 그 뭐 실로캔스인가? 그 잡히는 거 아니야?
그 뭐 실로캔스인가? 그 잡히는 거 아니야?
농노. 오, 얘 넙치네. 놓친 줄 알았는데. 아하, 데이배스. 아이고, 아이고, 씨. 아니, 농어는 아닌데. 도미네. 에서 뭐 뭐가 뭐 나온다 하지 않았나? 아, 진짜 뭐 배스. 야, 이거, 야, 이거, 야. 아. 이거 놓쳤다, 씨. 아! 아, 빡쳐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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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마 이것도, 아. 딴 거 많이 팔면 더 쏠쏠하지. 오, 돌돔. 혐의 배스. 아, 이거 뭐야. 황어네 또. 뭔가, 아, 혐의 배스 물보라 했지, 역시. 야, 이거 저주받은 섬이다. 저주받은 섬. 이것도, 아, 황어. 희망을 버려, 희망을 버려. 삼촌 희망을 버려. 이제 그만해. 야, 잠깐만. 이건 내 떡밥 안 버렸, 야, 이거 떡밥 안 뿌렸는데 있는 거면 더 대단한 거 아니야? 아. 아, 내 눈! 갈 확률이 얼마나 있을까? 야, 또 비 온다. 야, 대나무도 있어. 대나무도 있어. 또 비 온다. 또 비 온다. 6월부터 상어섬 된다고, 이 섬? 전갱인데? 아씨.
내 눈! 아! 뭐야 이거? 야, 처음 보는 거 잡았다 그래도. 멸. 어? 어? 아닌가?
쭈빼기.
아이씨. 오징어. 다른 날과 다르게 다른 물고기. 아, 쏨뱅이. 휴가 갔다 캐라. 봐, 내가 농어가 알았다니까. 놀아도 잘 놀아야지 스트레스 안 받지. 그래도 해마 피대만 넣으면 줍니다. 농어를. 전갱이네. 아, 와, 이제는 그 진동만으로 알아. 가자. 야, 또 비 온다. 야, 뭐야? 야, 세 번 다 비 오는데? 이제 비 오는 게 나쁜 것 같은데?
이제 비 오는 게 나쁜 거 같은데?
방종할게요. 진짜 방종할게요. 아, 진짜. 대바이.